우리가 우스갯소리로 대감집 머슴이 대감보다 더 무섭다 이런 말들 한 번씩 들어보셨죠. 대감보다 머슴이 더 무섭다. 그러니까 실제 권력을 마치 대감집 머슴이 가진 것처럼 행동할 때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머슴살이를 해도 대감집에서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대감집 머슴이 그만큼 힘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머슴이 스스럼 없이 이 대감 흉내를 내면서 이 대감의 뜻과는 달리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일을 처리하는 것, 이것만큼 흉한 게 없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도 마치 머슴이 자기가 머슴인 줄 모르고 대감의 흉내를 내면서 대감을 만나겠다라고 찾아온 손님들을 내어 쫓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영적 교훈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머슴은 머슴다워야 한다는 거예요. 머슴은 머슴다워야 한다. 자신의 그 위치와 정체성을 잘 알고 그 정체성을 따라 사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이번에 우리 넷플릭스에 방영되었던 그 한국의 대표적인 이단과 이단 교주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들의 시작은 하나님의 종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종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 노릇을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이 본문에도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종이었는데 언제부턴가 그들은 그들의 안위와 자신들의 미래, 더 높아지고 더 힘을 가지는 존재가 되기를 위해서 계속해서 자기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급기야 이 제자들의 어머니가 예수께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들이 예수께 뭐라고 로비를 펼치느냐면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그때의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사람 낚는 어부로서의 종으로서 부르심을 받았던 이들이 어느 순간부터 내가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펼쳐질 그 제국에서 어느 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고민하고 심각한 로비를 펼치게 되었다는 거죠. 대감집의 머슴이 아니고 대감집에서 자신들이 정성 노릇을 해야 되겠다. 그 정성 노릇을 통해서 호의호식하려는 생각들이 이 제자들에게 있었다는 거죠. 심지어 예수님께서 당신은 이 땅에서 죽고 부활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그 와중에도 그들은 누가 크냐, 누가 높으냐를 놓고 서로 한바탕 언쟁을 벌이고 있었던 거죠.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길을 걸어가면서도 그 사람들의 관심사가 이거 있다는 거예요. 대감집에서 내가 어느 위치에 서겠느냐. 이게 그들의 고민거리였어요. 그러니 서로 싸우는 거예요. 내가 좀 더 높은 머슴이 되겠다라고 서로 싸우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결정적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이천 년 전에 제자들이 했던 것과 똑같은 길을 우리가 답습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섬김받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도리어 섬기는데 어디까지 섬기느냐면 자기 목숨을 내어버릴 정도로 섬기는 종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사실을 제자들이 놓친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종으로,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머슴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십삼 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께 나오는데 지금 제자들이 그런 사람들을 막아서고 지금 야단을 치고 있는 거죠. 그 모습을 예수님이 바라보고 계셨던 거예요. 분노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여러분 보시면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인격상 분노하는 것이 쉽지 않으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막자 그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을 향해서 분노하신 거예요. 왜 분노하셨냐면 이 일이 있기 며칠 전에 이미 예수님이 똑같은 아주 비슷한 상황 속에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전혀 나아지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 며칠, 이 오늘의 이 사건 며칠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면 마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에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 하나를 대접하고 소중하게 영접해 주는 것이 바로 나를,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이다. 이런 가르침을 불과 며칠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제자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을 가로막고 못 들어오게 꾸짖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면 왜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는 부모들을 왜 막았을까? 두 가지로 제자들이 막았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 자신들의 위치를 이 대내외적으로 분명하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를 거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통하지 않고 감히 예수님을 만나? 다이렉트로 예수님과 만나서 대화하거나 예수님으로부터 뭔가 좋은 것을 얻는다. 이건 상상하지 못한다는 거죠. 만약에 당신들이 예수를 만나고 싶다면 나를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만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이 잃어버린 게 하나 있어요. 자신들이 그렇게 보여주고 싶었던, 대내외적으로 인정받고 싶었던 자기가 얼마나 무능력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까먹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시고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겠다라고 모여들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특별히 아들이 귀신 들렸던 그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신 겁니다. 그때 제자들이 자신들의 능력으로 이 귀신 들린 아들을 고쳐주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서 고치려고 했죠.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전혀 손을 쓸 수 없는 무능력한, 그래서 그 모인 다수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불과 며칠 전에 일어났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한바탕 부끄러움을 당했어요. 예수님이 안 계실 때 자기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그런 머슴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조용히 예수님께 왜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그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지금 예수를 만나겠다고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를 통하지 않고서는 예수 만나는 것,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두 번째, 이 제자들이 왜 그런 아이와 부모를 막아섰을까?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그 정성 자리에 올라가는 데 있어서 그 아이들도, 그런 연약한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부모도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거죠. 저 아이들이 무슨 내가 하나님 나라의 오른팔 왼팔 되는데 무슨 도움이 있겠냐는 거예요. 지역의 유지나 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아니면 뭐 세리들처럼 돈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 정도 되어야 내가 하나님 나라의 우의정 좌의정 되는데 조금 도움이 되겠지. 뭐 저런 애들, 돈도 안 되는 애들, 아무 도움 안 되는 애들 온들 무슨 도움이 되겠냐, 이렇게 계산을 끝내버린 거죠. 그러니 막아서는 거예요. 귀찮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제자들이 또 까먹은 게, 이 까마귀 고기 먹은 것처럼 까먹은 게 하나 있어요. 이 연약하고 힘없고 그들 계산처럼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그 아이를 통해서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는 그 사건을 불과 얼마 전에 그들이 경험했음에도 그걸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죠. 그게 요한복음 육 장 팔 절 구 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한 아이도 우습고 그 한 아이가 가진 오병이어도 우습게 보이는 거예요. 그들의 계산기에는 이백 데나리온 정도 가진 사람들이 힘 있는 사람이지, 오병이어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한 사람들은 내가 상대할 사람이 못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그 아이들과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막아서 버린 거죠. 이게 현재 제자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가르치고 또 가르쳤건만 반발짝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그들에게는 없었던 거죠. 자신들의 생각에서 한치도 나아지지 않는 겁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계획과 경험이 오히려 대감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고 철석같이 그걸 믿고 있으니 바뀔 이유도 바뀔 생각도 전혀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접하지만 우리가 바뀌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이 없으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도 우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런 바뀌지 않는 그 머슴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마지막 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말은 제자고 말은 머슴인데 실상 그들은 대감 노릇하려고 대감 흉내를 내고 있었던 거죠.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고 아버지 이름으로 귀신도 내쫓았고 아버지 이름으로 많은 권능했지 않습니까? 근데 실상은 불법을 행한다는 거죠. 여러분, 머슴이 머슴 같지 않으면 이게 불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피조물된 인간이 인간답게 살지 않으면 그게 하나님 보실 때 불법이에요. 그것 갖고 우리 심판받는 겁니다. 인간이면 인간답게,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머슴이면 머슴답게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죠.
성도가 성도답고 목사가 목사답고 교회가 교회다운 것. 이게 머슴이 머슴다운 겁니다. 오늘 이 머슴의 그 위치를 잃어버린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두 번째 영적인 교훈을 주시는데 이 머슴의 역할이 뭐냐는 겁니다. 바로 머슴은 대감과 손님을 연결해주는 통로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머슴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대감집 앞에 서서 머슴이 막아서서 손님을 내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손님들이 대감을 잘 만날 수 있도록 잘 안내해 드리는 것. 여러분, 이게 머슴다운 거죠. 근데 제자들이 이걸 망각해버린 겁니다. 해야 할 일을 잊어버리고 대감 노릇을 하려고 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분노했던 몇 가지 사건 중에 가장 그 분노 게이지가 높았던 사건이 바로 성전 정화 사건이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두 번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역 초반에, 그리고 삼 년 후 사역 후반에 한 번 하신 걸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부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이 하나님의 집, 성전, 하나님을 만나는 집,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집을 이 머슴들이 강도의 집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온 수많은 사람들을 더 하나님을 만나기 어렵게, 힘들게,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일을 연결해 주면서 수수료를 취하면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면서 상권을 유지하면서 더 아버지를 만나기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 그 머슴들을 바로 하나님이 강도다는 거예요. 강도. 머슴이 강도가 되어버린 겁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처럼 받드는 것이 뭐냐는 거예요. 이 받들다라는 이 단어는 받아들이다라는 뜻이에요. 수동적인 의미와 능동적인 의미 두 가지 의미를 함께 담고 있는 건데, 이 수동적인 의미는 뭐냐면 어린아이처럼 내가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나처럼 능력이 없고 힘이 없고 무식하고 연약한 그런 사람에게 주시는 나라인 것을 인정한다라는 의미예요. 어느 한순간 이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처럼 나는 무능력해서 받는 나라처럼 생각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서로 싸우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처럼 거저 받은 것이니 거저 나누어 줄 수 있는 순수함과 순결함이 있는 자만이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제자들은 어느 한순간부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자신들에게 무료로 주어졌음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나누어 주는 것에 인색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어린아이처럼 자신의 무능력함을 인정하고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이니 이것을 거저 나눌 수 있는 머슴과 같은 모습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머슴이 머슴살이 하는 동안 대감집에 있는 그 어떠한 재산도 사유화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머슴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대감과 손님을 만나게 하는 그 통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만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딱 한 가지. 그게 본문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님이 사람들을 지금 만나고자 두 팔 벌려 환영하고 계신 이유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이 복을 주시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겁니다. 이 아버지의 뜻을 알고 있는 머슴이라면 누구라도 예수께 나와서 거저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하늘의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라 사람들을 초청하여서 아버지를 만나게 하는 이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바로 머슴들이, 제자들이 해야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잊어버린 거예요. 아버지께 나와서 복을 받으려는 그들을 막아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충만한 그 은혜와 축복을 나누어 주시고자 하는 그 아버지, 그 아버지를 세상 사람들이라는 손님들에게 알려주고 서로 만날 수 있도록 이 축복의 역할, 축복의 통로를 해야 되는 우리가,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받았으니, 나는 그 은혜와 그 축복을 받았으니 그것으로 만족하고 더 이상 아버지께 오는 손님들을 우리가 막아서고 멀리하게 한다면 이건 머슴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지 못한 거죠. 아무런 능력이 없고 받아 누릴 만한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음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는 이 은혜를, 이 축복을 나누는 그런 머슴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머슴이 머슴다워야 되고 하나님 아버지와 세상 손님들을 연결하는 머슴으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과연 어떤 머슴으로 살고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쭉 보면서 아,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머슴의 세 가지 유형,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 순전히. 그 첫 번째, 입만 살아서 입만 터는 머슴 유형이 있다는 거죠. 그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 사 절을 여러분 보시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다. 머슴인데 그냥 말만 하는 거예요. 전혀 행동하지 않는 거죠. 좋은 말은 얼마나 많이 하는지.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와 목사들을 향해 그런 말 참 많이 하죠. 입만 살아있는 목사, 입만 살아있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 나라의 머슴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데 혹시라도 나는 입만 살아서 입만 터는 머슴의 유형을 따라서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죠. 두 번째 유형이 있는데 어떤 머슴 유형이 있냐면 높임 받고 대접받는 것을 즐거워하는 그런 머슴 유형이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 절로 칠 절 말씀 보면 이런 유형이 등장을 하죠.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존경받고 높은 상석에 앉는 것만 좋아하는 그런 머슴 유형이 있다라는 거예요. 대접받는 것.
그런 것만 좋아하고 그런 일은 열심히 하는데 그렇지 못한 일들에 대해서는 전혀 하지 않는 거죠. 높임과 존귀는 대감이 받아야 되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유형 있는데, 밖에서 대문 걸어 잠그고 나도 들어가지 않고 남들도 못 들어가게 하는 막가파 머슴 유형이 있다는 거죠. 대문 걸어 잠궈버리는 거예요. 나도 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남들도 들어가지 말라는 이런 막가파 머슴 유형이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오늘날 교회 안팎에 이런 막가파 그 머슴 유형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죠. 교인 한 사람을 얻기도 너무나 어려운 이 형편, 이 현실에 오히려 더 못한 가르침을 주어서 오히려 천국 자식이 아닌 지옥 자식 만드는 그런 막가파형 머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머슴입니까? 우리가 머슴이기는 한 겁니까? 머슴이 맞다면 어린아이와 같은 머슴이 되어야 합니다. 가치 없는 나를 머슴 삼으신 그 은혜를 깨달아 그 맡기신 사명, 아버지와 손님을 기쁨으로 만나게 하는 그런 머슴다운 머슴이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머슴다움을 잊어버린 머슴들이 참 많습니다. 머슴 대접을 받으면 분노하는 그런 머슴들도 참 많습니다. 예수님의 머슴으로 산다는 것이 여러분 이 세상의 흐름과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머슴이기를 포기해 버리는 머슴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여러분, 머슴이 머슴다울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존귀하다는 거죠. 적어도 여러분, 대감집 대감보다 머슴이 더 무섭다. 그래서 대감의 참 모습을 왜곡시키는 그런 머슴은 되지 않아야 합니다. 대감과 손님이 만나는 것을 즐거워하는 머슴. 어떻게든 더 많은 손님들이 나의 대감, 나의 주인인 그 대감을 만날 수 있도록 힘쓰고 애쓰는 그런 머슴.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의 머슴이 아버지의 집에, 그 집에서는 돌아온 탕자처럼 그의 머슴 옷을 벗기시고 그의 손가락에는 아들의 반지를 끼워주시면서 버선발로 달려나오시는 그 아버지가 우리를 향해 지금도 두 팔 벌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십시오. 머슴답게 여러분 살다가 우리 다 함께 그 아버지의 집에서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